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추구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도 어, 대꾸가 되는 십구절, 우리가 또 익숙하게 보는 시 구절들이 좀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오늘 배우실 십구절은 송작, 영객개다, 월이, 독서 등이다. 어쩜 이런 표현이 있는지. 도리, 천기금이다. 강산은 일화병이다. 두자 세자 끊어읽기 이제 익숙하시죠? 오원은 두자 세자고요. 칠원은 네자 세자입니다. 일단 우리 측은 오원만 나오니까 일단 두자 세자만 외우세요. 송작을 먼저 해석하고 영객개를 하시면 됩니다. 송작, 영객개요. 월이 독서 등이다. 도리 천기금이다. 강산은 일화병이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송작, 영객개입니다. 소나무송 지을작, 영객개. 자, 소나무는 만들어졌다. 뭐처럼 만들어졌냐? 손님을 맞이하는 덮개 같다. 소나무 아래로 딱 들어가면 비도 피하고 뭔가를 피할 수 있는 천막으로 비유한 겁니다. 소나무는 손님을 맞이하는 덮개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나무는 지을 짝이 될 짝도 됩니다. 여기서는 짓다보다는 되었다. 소나무는 손님을 맞이하는 덮개가 된다. 소나무 그들은 손님을 맞이하는 천막이다. 이렇게. 월이 독서 등입니다. 그럼 달은 되었다. 뭘가 되었습니까? 글을 읽는 등잔불이 되었다. 이렇게 <laughs> 해석하시면 정확하죠? 달은 글 읽는 등불이다. 옛날에는 등불을 켜는 기름이 없으면 음, 달빛에 비추어서 공부했다는 우리 유래들 많이 아시죠? 어, 정말 얼마나 보였을지는 모르지만 달빛으로 공부했다, 눈빛으로 <laughs> 공부했다, 뭐 이런 글귀가 있으니까. 자, 짝꿍이죠. 소나무는 그늘이 되어주는 천막 같고 달은 글을 읽을 때 있는 등잔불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돌이 천기금이라고 했습니다. 복숭아꽃, 배나무꽃은 천 개의 베틀로 만든 비단 같다. 이제 이 꽃의 그 모양이 비단으로 짜서 만든다고 한다면 이 꽃 모양은 아마 베틀 천 개는 필요했을 거야. 이렇게 좀 이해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복숭아꽃, 배나무꽃은 천 개의 비단실로 만든 작품 같다. 이렇게 자, 그렇다면 강산 일화병이다. 강과 산은 뭐냐? 한 폭의 병풍 같다. 병풍이라는 글귀를 옛날 사람들은 정말 많이 씁니다. 지금 말하면 아주 뒷배경이 화려하고 예쁘고 아름다운 우리 자연 강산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과 산은 한 폭의 그림 같다로 보시면 좋겠죠. 강과 산은 늘 우리에게 뒷배경이 되는 건데 봄에는 봄대로, 여름에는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하기 때문에 진짜 사시사철 네 번 변하는 병풍 그림이죠. 그래서 그거를 진짜 병풍으로 만들 때 봄, 여름, 가을로 매화난초, 국화, 대나무로 만드니까요. 음, 모아서 보겠습니다. 송작은 영객개고 월위는 독서등이다. 자, 소나무는 달은 되었다, 되었다. 뭐가 된 것 같느냐? 손님을 맞이하는 책을 읽는 덮개 같고 등잔불 같다. 정확하죠? 자, 돌이 천기금이고요. 강산은 일화병이라고 했습니다. 복숭아꽃, 배꽃은 천 개의 베틀로 만든 비단 천 같다. 어, 비단 같다. 강과 산은 한 폭의 병풍 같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아쉽죠? <laughs> 자, 미운 과한입니다. 소우 적오동이고요. 학문 천재보요. 단물 일조진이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 이거죠. <laughs> 자, 미운 과하한이요. 소우 적오동이다. 학문 천재보요. 탐물 일조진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씩 보자. 미운 과하한입니다. 아주 아주 작은 그림을 예쁘게 솜털구름이라고 해석을 하면 어떨까요? 솜털구름은 그때 당시에 이 한은 다 강하는 황하강을 뜻합니다. 황하강의 한수, 음, 황하강의 간이. 하하는 황하강, 한나라에 있는 강이니까 예, 황하강을 지나가고 작은 솜털구름이 강가 위를 지나갑니다. 소우적오동입니다. 드물게 오는 비니까 왔다가 안 왔다가 하는 비는 뭐예요? 그렇죠. 소나기입니다. 소나기는 오동나무를 물방울 적자, 물방울, 오동잎을 적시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자, 구름은 강 위를 들어가 이렇게 지나가고, 네, 그다음 소나기는 잎들을 촉촉하게 적셨다. 이렇게 자연을 한번 읊었죠. 다시 다른 뭐 색깔이 다른 또 대꾸 그린 거예요. 학문 천재보요. 여기서 좀 실을제가 해석이 바뀌어야 됩니다. 해년자하고 똑같은 해제로 해석을 합니다. 원래 실을제는 차에다가 뭐 술에다가 짐을 실탄데 여기서는 해제로 해석이 합니다. 일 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재는 천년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학문, 어, 글을 배운다는 것은 천년 동안 하는 천년이나 가는 보물이다. 글을 배워 익힌다는 것은 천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보배가 된다. 그렇습니다. 공부를 해서 책을 집필한다거나 유명한 역사서를 만들면 천년이 뭡니까? 이천 년, 삼천 년까지도 남아있겠지요. 그렇죠? 그래서 글이라는 것은, 글을 익힌다는 것은 천년을 지킬 수 있는 보물이다. 탐물일조진이다. 반대로 물건을 탐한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먼지 같은 일이다. 하루아침에 티끌로 사라지는 일이다. 물건을 탐하는 게 얼마나 하찮은 일인지를 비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면 남는다. <laughs> 물건 그거 의미 없다. 네 머리에 있는 거 누가 뺏어가냐. 책 읽어라, 공부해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글을 배우는 것 천년 가고 물건을 탐하는 것 하루아침에 먼지 같은 일이다. 맞습니다. 정말 음, 어떤 글귀를 읽었는데요. 불이 나게 되면 무엇을 가지고 나올 수 있을까? 생명을 구하기 바빠서 무엇을 집어들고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 탔습니다. 이제 난 다시 살아야 되는데 무엇으로 재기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내가 가진 능력, 내 안에 있는 지식, 이게 있어야 시작한다라는 글귀를 봤는데요. 정말 공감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금덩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불나고 수해 있고 뭐 자연재해에 내가 다 망가져서 생명 하나 남았다면 다시 어떻게 시작합니까? 능력이 있어야 시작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진짜로 공부라는 것이 <laughs> 오래간다. 모아보겠습니다. 자, 미훈 과하한입니다. 솜털구름은 황하강을 지나간다, 지나간다. 소나기는 오동잎을 적신다. 정확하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미운 과하한. 소우 적오동이다. 학문 천재보요 탐물 일조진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학문은요 천년의 보물이다. 그런데 물건을 탐하는 것은 하루아침 먼지다. 여러분은 보물이 좋습니까? 먼지가 좋습니까? <laughs> 보물이죠. 자, 공부해야 된다는 글귀를 이렇게 또 은근히 추구해서 우리가 흔히 아는 말로, 뼈 때리는 말로 <laughs> 우리를 또 깨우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